찬송가 부르십니다. 387장, 387장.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곤하며 슬프고도 외로워 정처 없이 다니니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마음 아파올 때에 눈물 씻어 주시고 나를 위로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다니다가 쉴 때에 쓸쓸한 곳 만나도 홀로 있게 마시고 주여 보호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아멘. 열왕기하 10장 32절부터 마지막 절입니다.
교독하십니다. 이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서 땅을 잘라내기 시작하심에 하사엘이 이스라엘의 모든 영토에서 공격하되 예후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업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같이 읽겠습니다. 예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린 횟수는 26해이더라. 아멘. 예후에 대한 평가, 그리고 그의 마지막 죽음의 이야기입니다. 참 그 열정적으로 부름을 받았어요. 예후가 처음 부름 받을 때 한참 이스라엘이 잘못된 길로 갈 때 부름을 받아서 파란만장한 그 사역을 감당하고 이제 그 삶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태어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으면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고, 하나님의 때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 살아있는 것이, 생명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기회를 살고 있다는 거죠. 생명이 있는 동안에는 언제든지 기회가 주어진다는 겁니다. 예후가 처음 부름받았을 때는 참 이런 사람이 또 있을까 싶을 만큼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해 왔는데, 이 마지막 죽을 땐 좀 이렇게 좀 좋지 않게 평가되는 모습으로 그 마지막을 마무리하는 게 안타까울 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평가할까를 생각하며 살아야 하는데 때로는 사람마다 좀씩 다른 것 같아요. 처음에는 뭣도 모르고 때로는 예후와 정반대로 실수도 많이 하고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할 수 있을까 싶을 만큼 많은 부족함도 보였지만 점점 하나님 앞에서 다듬어져 가고 그리고 갖추어져 가는 과정 가운데 나중에는 하나님 앞에 더 귀하고 소중하게 그 일을 잘 감당하며 마무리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시작은 잘했는데 마지막에 별로 그렇게 아름답지 못한 그런 모습요. 예후는 끝이 별로 좋지 않았어요. 이때에 라고 하는 말이죠. 32절에 이때에는 앞에 어떤 상황들을 이렇게 살아가는 그때 예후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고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죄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며 살아갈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땅에서 땅을 잘라내기 시작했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이제 바알에 대한 모든 것들을 다 평정하고 온전히 하나님 섬기는 일만 남은 그때였는데, 그때에 이렇게 또 잘못된 길로 갑니다. 땅을 잘라내기 시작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예후의 그 사역을 인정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아람 왕 하사엘에게 땅이 점점 넘어가는 그때였고, 그렇게 마지막을 살아갑니다. 성도 여러분, 나는 어떤 인생을 살아가고 있고 모든 심판의 권세를 가진 주님 앞에 나는 어떠한 평가를 가지고 생을 살아가고 있는가?
처음은 미약했으나 나중에 창대한 우리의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고, 시작도 중요하지만 마무리는 더 중요하다. 마무리는 더 귀하게 보신다 라고 하는 거. 그것이 예후뿐만 아니라 앞에 있는 목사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인생에서 하나님의 평가가 언젠가는 심판대가 있잖아요. 그리고 멀지 않잖아요. 잠깐이잖아요. 그리고 우리의 목적은 이 땅에 있는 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있잖아요. 아침의 이슬과 같은 이 땅에서의 삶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의 삶을 결정하는 너무 중요한 시기를 살아가고 있잖아요. 이 땅에서의 그 잠깐의 삶을 잘못 살아서 영원한 그 나라에서 영원을 살아가는 그 시간을 불행하게 살아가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기를 바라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오늘을 살아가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십시오. 바울은 초기 바울 서신에서는 빨리 하나님의 나라 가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어요. 그러나 후기 바울 서신으로 가면서는 이 땅에서 더 오래 머물기를 원했어요. 그 이유는 이 땅이 좋아서가 아니라, 이 땅이 더 오래 살고 싶은 간절함이 있어서가 아니라, 이 땅에 있는 동안은 기회가 주어지니까, 이 땅에 있는 동안에는 그 나라에서 살아갈 그것들을 쌓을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이 땅에서의 삶을 어떻게 하든지 더 잘 하나님 앞에 보화를 쌓는 삶을 살아내서 그 영원한 나라에서 영원토록 그렇게 살아갈 그 시간들을 준비할 수 있는 기회를 더 많이 가져서 그렇게 살아가고 싶은 마음 때문에 그렇게 한 거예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마시고 지혜로운 자가 되십시오.
오늘 하루도 그 기회를 살아가는 것이고 또 늘 장례 때마다 기억되고 또 전해지는 메시지가 그거 아니겠습니까? 내일 일은 난 몰라요. 내일 내가 어떻게 살아갈지, 내일은 내 생명이 아니에요. 나에게 주어진 생명은 오늘이지. 내일은 내 날이 아니라고요. 내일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오늘 내가 주님을 만난다면, 주님께서 오늘 나를 부르신다면 나는 그 주님을 맞을 준비를 하고 오늘을 있었는가? 아니면 세상 살기 바빠서 그 주님 만나는 그 삶을 준비하지 못한, 그래서 주님 만나는 게 부끄럽고 창피한 그런 삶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언제 주님 오신다 할지라도 기다렸습니다, 주님. 보고 싶었습니다, 주님. 저는 주님 만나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라고 말할 수 있는 오늘 준비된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런 주님 앞에 늘 깨어있는 그 나라를 위하여 투자하는 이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처음의 시작은 미약하고 부족했으나 나중은 하나님 앞에 더욱 아름답게 세워져 가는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coughs> 하나님이 주신 귀한 기회를 오늘도 우리가 살아갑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시간을 값지게 보람있게 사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많은 성경의 사람들을 보면서 나는 어떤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떤 평가의 기준 앞에 어떤 모습으로 놓여 있는지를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보고 말씀으로 세워가고 우리의 주관자요 아버지 심판자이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드려질지를 아버지 하나님 돌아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깨어있게 하시고 이 땅 이슬과 같은 아침의 풀의 꽃과 같은 것에 모든 것 걸고 살아가는 어리석은 인생 되지 말게 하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그 나라에서의 삶을 준비하는 복된 인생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빌고 원합니다. 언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나라로 이끌어 가실지 아무도 내일 일을 모르는 것이 우리의 인생임을 늘 잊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그 시간을 아버지 하나님 그 하나님과의 만남을 늘 준비하는 귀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빌고 원합니다. 내수교회가 여기 있습니다. 모든 성도님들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를 주님 돌아보아 주시고 거기에서 우리가 지켜가야 할 믿음의 자리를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언제나 주님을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기뻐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서 식어지지 않게 해주시고 주님으로 세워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잘했다, 내 사랑하는 아들, 딸들아. 수고했다, 내 사랑하는 아들, 딸들아. 주님이 기뻐하시는 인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끌어주시는 복된 인생 잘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지켜주시고 그 하나님의 품 안에서 만들어지는 이 하루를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내수교회 사랑하여 주시고 이 제단의 미래를 주님께서 열어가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 제단을 통하여 구원의 역사가 날마다 더하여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새벽도 기도할 때 하늘 문을 열어주시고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십니다.